자, 동방이 북극 항로를 대비한다는 내용과 함께 시장에서 14%대 급등을 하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홈런주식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동방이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올 것이라고 보고 현재 나와 있는 재료들과 중요하게 봐야 되는 타점들까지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먼저 오늘 나와준 내용들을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요점의 내용들만 보여드리면 이번에 우선협의 대상자로 선정이 되는 이 제안서 같은 경우에는 적격성 검토를 통과를 하게 되면은 사업 시행자를 지정을 하고 실시계획을 수립을 한 다음에 2029년도 착공을 목표로 사업을 추진을 하게 된다 발표가 나와졌습니다. 이에 따라 동방이 물류회사로 주요 항만의 거점을 통한 네트워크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다. 보셔야 되는 게 맞겠죠. 근데 오늘 이 차트의 흐름들을 보면은 꼬리를 상당히 많이 달아줬어요. 그래서 이 고가 부근대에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중간에 애매한 부분대 물려 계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고가를 찍고 나서 이 움직임 자체가 너무 이 악랄하게 주가를 아래쪽으로 떨궈냈다. 이거는 의도적인 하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에 대한 근거가 되는 내용들이 중요한 구간대는 이탈하지 않았죠. 지켜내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이렇게 되면 앞으로 기억을 해야 되는 구간들은 이 두 가지의 가격대가 됩니다. 이 두 가지의 가격대는 기회가 올 때마다 타점들을 노려볼 수가 있다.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도 오늘 실제로 이 아우토 크립토라는 종목으로 10%대 수익을 만들어내고 이 UNAI라는 종목으로 이 가격대 들어가서 이 가격대 팔고 나오면서 실제 오늘 매매를 했었는데요. 제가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뭐냐면 지금 시장이 좋은 시장이다 보니까 유튜브에 말로만 떠드는 유튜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매매를 하고 있고 수익도 만들어내고 있는 트레이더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잠시 보여드린 겁니다. 지금 동방 같은 경우에는 역사적으로 이 중요하게 뚫어내야 되는 구간대는 전부 다 뚫어냈고 이번에 우선협상자로 대상이 선정이 되기 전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라서 추가적인 기대감이 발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있을 상승에 내가 현재 평단가가 안 좋더라도 다시 있을 상승에 좋은 가격대 평단가를 낮추고 저랑 같이 동방의 최고점에 매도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연락번호 영상에 남겨놨습니다. 연락을 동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동방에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방송에서 말씀 못 드린 내용이니까요. 참고 후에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홈런 주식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8월 달에 대박 종목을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6월에는 오로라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 7월에는 CTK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려서 모두 목표가를 시원하게 달성을 했습니다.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이번에 8월 종목은 2025년도 최대 폭등이 예상될 정도로 정말 역대급의 상승이 나오겠다 생각이 드는 종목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서 이 종목의 종목명은 꼭 확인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혹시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는 매달마다 한 종목씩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대박 종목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시장이 좋다 보니 다른 유튜버들 보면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한참 올라간 종목들 들고 와서 내가 저점에서 추천해줬다, 내 말 듣고 샀으면 수익이 아니었냐 증명도 못하면서 입으로만 떠드는 사람들이 정말 많죠. 하지만 여러분, 저는 다릅니다. 제가 어떤 방식으로 여러분들께 이 종목들을 추천을 드렸고 실제로 수익을 안겨드렸는지 지금부터 짧게 보여드리고 바로 2025년도에 최대 폭등이 예상되는 8월 달에 대박 종목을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보이시는 사이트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전송을 해드리기 위해 사용을 하는 사이트인데요. 여기 배너 움직이는 게 보이시나요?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조잡한 포토샵이나 이미지가 아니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럼 여기 전송 내역에 들어가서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해드렸는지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6월에 추천을 드렸던 오로라라는 종목은 6월 23일 날 9시 12분에 추천을 드렸고요. 그때 당시에 진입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은 6,900원 이하 가격일 때, 그리고 목표가는 2만원대 부근대 자율매도를 할 수가 있다 전달까지 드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벤트에 참여해 주셨던 310분께 발송을 해드렸던 내용인데요. 당시에 세력 신호가 들어왔고 자사 캐릭터인 판팔스를 앞세워서 사상 최대 실적까지 낸 회사인데 주가 반영이 아직 안 돼 있다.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마셔라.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역이 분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던 날은 바로 이날입니다. 6월 23일 날 이러한 엄청난 상한가가 터지기 전에 바로 2, 3일 전에 여러분들께 문자를 드렸었고, 제가 추천을 드리자마자 2, 3일도 안 돼서 엄청난 폭등이 시작이 되면서 최고가인 21,000원까지 찍었던 종목입니다. 제가 목표가를 2만원으로 안내를 드렸다 보니까 물론 최고가에는 매도를 하지 못했지만 불과 3, 4일도 안 돼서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었던 종목이었다는 게 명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7월에 추천을 드렸던 CTK라는 종목도 제가 7월 10일 날 진입할 수 있게 문자를 보내드렸는데요.
이 종목 또한 제가 말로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7월 10일 날 10시 23분에 추천을 드렸고, 마찬가지로 선착순 310분께 7월에 무료 타점이라는 내용으로 CTK의 진입가격은 4,500원대 이하 가격대 들어갈 수가 있고, 목표 가격은 7,500원 부근대 자율 매도를 할 수가 있다. 전달까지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7월 10일이면은 바로 이날입니다. 그날 이후에 역시나 엄청나게 최고가 8,000원까지 올라가면서 목표가인 7,500원에 도달을 하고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 추천 내역을 직접 보여드린 것처럼 저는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모든 내용들을 이렇게 증명을 했기 때문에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번에 8월 달의 종목은 특히나 지금 이 7월 달에 시장은 좋다는데 급등주를 전부 다 놓치신 분들은 전혀 아쉬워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정말 역대급의 상승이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또한 지금 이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가고 있는 게 확인이 됐고, 목표 가격까지 어느 정도 설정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최소 4배에서 많게는 5배까지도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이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특별히 지금까지는 310분에게 선착순으로 종목을 추천을 드렸지만 이번에는 특별하게 400분까지 무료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인 만큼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주를 놓쳐서 아쉬웠던 분들, 지금 상승 랠리에는 나도 이번에 큰 돈을 챙겨가고 싶다 염원을 담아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세요. 제가 오로라와 CTK의 추천 내역을 보내드린 것처럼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문자로 이 종목의 종목명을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저도 영상에다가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서 이 종목의 종목명을 알려드리고 싶지만 세력들이 매집에 들어가고 있는 종목인 만큼 당장의 수급이 꼬여버릴 수도 차트가 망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이번에도 문자로 안내를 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8월 달의 종목도 어느 정도 목표가가 달성이 되면 제가 오로라와 CTK를 공개를 해드렸던 내용들처럼 영상에다가 전체적으로 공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영상에 공개가 된 걸 보고 땅을 치고 후회하시는 분들은 단 한 분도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종목은 특히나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문자뿐만 아니라 텔레그램으로도 실시간 대응법을 제가 전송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지금 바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셔서 2025년도 최대 상승이 예상되는 8월달의 종목의 수익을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모두가 성투하시길 바라고 저 역시도 기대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구독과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